네, 동천동에 위치한 저희 그 홈믈리에 아까 저희 어, 라이브 방송 보셨죠? 그걸 촬영하러 동천동에 왔는데 여기 도착했습니다. 예, 현장 촬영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부장님 큐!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박상 큐 이사입니다.
어, 라방 신동이 탄생했어요. <laughs> 네, 부장님 잘하시던데요.
에?
네.
<laughs> 아, 쑥스럽습니다. 네.
네, 여기 열한 세대 분양하는 현장이더라고요. 그쵸?
네, 열한 세대예요.
네. 일단 샘플하우스는 한 세대 준비가 돼 있는데 역시 겨울철이라 조경이랑 이런 건 안 돼 있어요.
네, 네, 네.
지금 주차장도 마감이 안 돼 있고.
아, 근데 산자락에 있어서 어, 공기가 너무 좋아요.
네.
전망도 좋고.
살짝 단구간이고 좁긴 한데 뭐 올라올 만 했죠?
네, 여기로 이렇게 올라오는데 어, 올라오는 길이 어, 길진 않아요.
네. 음. 네.
네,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벙커 주차장 두 대. 음. 깊이가 여기 이쪽은 육 미터고 이쪽은 거의 칠 미터가 넘어가요.
네. 이쪽 길이는 네.
네.
아, 근데 긴 차는 이쪽에 충분히 되고 짧은 웬만한 차는 다 돼요. 오 미터 정도니까. 네.
칠 미터 오십육.
아, 충분합니다.
네. 폭도
<laughs> 그때 우리 긴 차도 있으시다 그랬잖아요. 여기다 대시면 돼요. 이쪽, 이쪽 라인에.
어, 그쵸. 폭도 거의 육 미터 가까이 되는데요.
아, 충분합니다.
그쵸? 네.
약간 꺾여 있지만 충분히 두 대 될 수, 넓게 될 수 있어요.
네. 네. 일로 출입도 가능하시고, 네.
그쵸. 요렇게 셔터 내렸을 때 이쪽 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고, 저희는 이쪽이 대문, 대문이 여기 달릴 거죠.
네.
초인종 여기 달릴 거고, 네, 인터폰. 여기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음.
아직 마감이 덜 됐어요. 네, 벽면이.
네. 그 벙커 주차장이 있는데도 계단이 <laughs> 개수가 적어서 좋네요.
어, 그쵸.
네.
벙커가, 어, 약간 이게 계단 중간에 꺾여 있어서, 네, 편하게 올라올 수 있습니다.
네, 한 열다섯 계단 정도 안쪽으로, 네, 올라오셔서 이제 지금 요새 가-, 현장 가면은 조경이 다 안 돼 있잖아요.
네. 다 안 돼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겨울이라.
<laughs> 저희가 미리미리 와서 또 겨울이고 또.
네, 그, 지금 심으면 죽어요. <laughs> 네.
아, 지금은 못 심어요.
네.
네. 자, 이렇게 전망이 내려다 보이는, 어, 어, 많이 안 올라왔는데 전망이 상당히 잘 나와요.
네.
네.
현장들이 많이 생기겠는데요.
이쪽에도 또 생길 예정입니다. 네, 이 앞에도, 저쪽에도.
네. 저 건너편도 있고, 네.
여기가 이제 앞으로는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자, 건물, 네.
저희, 네, 일단 직원들이 많아졌으니까 좀 지역을 조금씩 이제 좀 넓혀 나가긴 할 거예요.
아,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 일 층, 이 층, 삼 층까지 있네요.
건물 외관 한번 보시죠. 네, 삼 층 건물이에요.
자, 아까 시장님이 스물여섯 평, 열여섯 평, 뭐 아홉 평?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아, 단기 기억은 <laughs> 잘해요.
네.
네.
어, 자, 잘 기억하셨어요?
네.
<laughs> 네.
근데 얘가 이제 공부상에 이제 지층으로 들어갔을 거예요.
어, 그쵸. 공부상인 지층으로 됩니다.
네, 그래서 정면은 뚫려 있는데, 음.
공부상으로는. 왜냐면 저쪽 면이 어, 묻혀 있어요. 저쪽, 저쪽, 저쪽 면.
자, 측면하고 뒤쪽. 네.
그쵸? 저 벽, 벽 쪽 면, 저 옹벽.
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자, 한번, 어, 이게 디딤석이 아니었어.
오, 깜짝이야.
난 속았어, 아까.
아, 스텝. 네. 음, 음, 음.
자, 조심히 들어갈게요. 네.
나중에 다 올라올 거고, 하나, 둘, 셋, 네 칸.
아, 그럼요. 네.
음.
그리고 반장, 상부장 거기 앉아서 신을 수 있도록.
벤치. 네. 어, 부장님 금가루.
어, 금가루 붙였어요?
금가루가 들어가 있는데.
자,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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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네.
긁어내요, 빨리.
<laughs> 삼연동 중문.
네. 네. 바닥은 이렇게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자, 삼연동 중문 깔끔하게 이렇게. 그죠?
십 미터.
네.
저 끝에까지 십 미터.
어, 상당히 넓어요.
네.
잠깐 봤는데, 네, 거실이 넓게 빠졌어요.
이 폭은 사 미터 칠십. 네. 이 아트월 자리는 삼 미터 사십삼, 삼 미터 삼십사.
네. 음, 그쵸.
음, 전망 잘 나오고, 네.
전망도 시원하게. 여기 잔디, 여기는 앞에 석재 깔고 저쪽은 다 잔디라고 깔아주시면 됩니다. 네, 자기 조경해 주실 거고.
아, 그래요? 어, 요거 있다.
어, 여기 뭘까요?
전열교환기.
그쵸, 절교환기 들어있어요.
엘지 제품으로 설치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요렇게 전체적으로 모습이 넓게.
네.
오, 상당히 넓게 나왔죠? 네.
소파를 우리 저희 있는 쪽으로 놔야 되겠어요? 아닌가?
어, 그쵸, 그쵸. 이쪽으로 놓는 게 더 안정하죠.
네. 여기가 동선이잖아요, 그쵸?
네, 이쪽에서 이렇게 보는 게 낫죠. 이렇게 이거 바라볼 때.
네네네. 네.
네.
아트월 쪽으로.
네.
음. 지금 비앙코카라 패턴 타일로 아트월 해주셨거든요.
아까 이쪽으로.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놓으셔도 되고 저쪽에 놔도 되는데 기역자 이렇게 놔도 되고 원하는 대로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요, 네, 이쪽으로 소파 놓, 아, 그쵸. 음. 알겠습니다.
네.
에어컨은 이쪽에 있네요.
네, 포에이.
호이.
시스템 에어컨 포에이 분성.
이게 계단을 중심으로 나눠져 있네요.
자, 네.
네.
오, 저희 이게 옛날에 이 가운데 계단이 있으면 부잣집의 상징.
네. 아, 그쵸. 아, 요거.
<laughs> 옛날에 이렇게 타고 계단 타고 올라갔거든요.
어, 네. 예전에 전주에 저희 그, 음, 고모부네 <laughs> 집, 예.
네. 네. 옛날에 가면 이렇게 막 여기 이걸 맨, 나중에 맨질맨질해지거든요, 이게.
음. 아, 그쵸.
<laughs>
<laughs> 음. 그래서 여기가 이제 그냥 뚫려 있거나 뭐 가벽으로 막혀 있으면 답답했을 건데, 요렇게, 네, 기둥으로 네 개 이렇게 해주셨고, 요거 템바보드.
네. 이렇게 기둥으로. 네. 네. 템바보드도 이쪽으로 대주셔서 여기 일체감이 있어요.
아, 여기도?
네.
음. 디자인상 이렇게 중간에 한번 잘랐네요.
네. 이렇게. 네.
네. 근데 요게 한 판, 한 판이 이 미터 사십짜리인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잘랐을 수도 있어요.
네.
<laughs> 네.
중간에 길이기 때문에. 네.
네. 저희는 뭐 아, 아래를 이렇게 마감을 했었잖아요.
네. 어, 근데 중간에 이렇게 해주시니까 더 디자인이 더 이쁜 것 같습니다.
근데 중간에. 네. 네. 안정감도 있고.
네.
음, 아직 보일러는 안 들어와요.
아, 네. 즉, 여기는 도시가스 들어오는데, 예, 인입 예정이에요, 아직.
삼월 달에 예정. 네. 알겠습니다. 오폐수 직관, 상수도, 뭐 당연히, 음, 동천동이니까.
자, 오피스가. 네. 네. 네네네. 오, 주방도 넓게 나왔어요.
여기는 주방 공간. 양문형 두 대 두셔도 되겠다, 그쵸?
주방도. 그쵸?
네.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뭐 김치 냉장고 넓게 놓으셔도 돼요.
어. 음. 그래도 여기는 샘플하우스라 요거, 요 집 하셔도 되고, 뒤에 이제 새로 지어지는 집 그거 하셔도 돼요.
네. 네. 네.
지금 네 세대 가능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저 위에 두 개 골정 올라가는 거는 디자인도 변경이 가능하죠.
네. 어, 그쵸.
네.
뭐, 어, 가능하실 거예요.
지금 골조만 있으니까.
<laughs> 네, 네.
네네네.
너무 심하게는 뭐 안 되고, 네.
아, 그쵸. 너무 많이는 안 되고 어느 정도는 바꿀 수 있는 거죠.
음. 네, 일부. 옵션인가요?
아닌 것 같죠?
갔다 오신가?
매립형 넣었으면은 이게 매립형으로 들어갔을 것 같은데.
네, 여쭤볼게요.
네.
네, 밥통자리.
네.
고 디귿자로.
위아래로. 네. 아, 제일 동선이 좋아요.
어, 해가 들어오는데?
왜냐면 sunken.
어, 중전, 어, sunken.
<laughs> 중앙정원. 네. 네.
고 식기세척기, 대형 사각 싱크볼.
네. 네.
고 음, 하츠, 침니용 후드 들어가 있고요.
어. 네네. 네.
하이브리드 인덕션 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음, 뭐 이거 뭐 혹시라도 이제 싫으시면 바꾸시면 돼요.
어, 주방은 이게 설치되기 전에 더 다른, 어, 주방 자재로 바꿔도 됩니다.
이게 음. 네. 네. 고방유리.
네.
네. 이제 추가 비용이 되냐 발생하냐 안 하냐고 이런 거는 현장하고 합의하시면 되시고.
그렇죠. 추가 비용은 발생하겠죠. 고급적으로 하면. 네.
네. 아까 말씀드린 중정.
네, 중정.
네.
그래서 해가 잘 들어와요, 지금. 해가 위에서 지금 들어오니까.
여기를 뭘로 쓸까요?
여기는 뭐 우리 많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이쁘게 분재식으로 깔아서 뭐 중앙 정원으로 까면 되고, 아니면은 위에 씌워가지고 테라스 공간으로, 아니면 멀티 공간으로 써도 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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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현장에는 플랜트 월 이런 거, 네, 이쁘죠?
플랜트홀도 이쁘죠.
네.
플랜트홀도 이쁘고 이쪽에 수도하고 전기 다 있으니까 다용도실로 써도 되죠.
막아서 세탁실, 다용도실, 보조주방, 음, 야외 뭐, 어, 어, 야외 싱크 이렇게 해가지고, 음,
네, 세탁기 놓고. 네, 그 보조 주방식으로 해서 여기서 뭐 드실 수 있게끔.
음, 콘센트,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쓸 수가 있습니다. 되게 좋아요. 아, 세탁실은 여기 있네요, 따로.
아, 따로 있네요?
네네네.
네. 어, 여기에 이거 전열교환기 설치되어 있고, 네.
아, 요거예요. 요거 전열교환기가 있어서 어, 공기 순환이 잘 됩니다.
네.
네.
보일러가 이쪽에 달릴 것 같네요. 그쵸? 그럼 세탁기를 저쪽으로 놓으시고, 나란히는 좀 힘들겠다.
네, 이렇게. 네, 이쪽으로. 네, 맞네요.
그쵸? 폭이.
나란히는 안, 폭은 안 돼요.
네.
자, 지금 다용도실까지 봤고요. 근데 지층으로 돼 있다 보니까 공간 활용이 상당히 잘 돼 있더라고요.
네. 네. 이게 건폐율에 적용 안 받으니까.
네, 근데 요거에 특이하네요.
네, 이게 일로 계단이 지나가는 줄 알았는데 계단은 아닌데?
계단은 아니고
에어컨 배관이 지나가나? 네. 그럴 수도 있고.
이유가 있겠죠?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유는 있을 겁니다.
네. 네.
네.
특이한데요?
아, 그렇죠.
네.
저도 특이한, 특이해서 봤어요. 자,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일 층, 일 층에 안방이 있어요, 여기는. 네.
바닥이 스물여섯 평 더 될 것 같은데요? 네.
어, 제가 볼 때는 확장해서는 더 될 것 같아요.
음.
실상 공간.
음.
전용으로는 스물여섯 평이 나왔다고 합니다.
삼 미터 삼십사. 어, 여기 지층은 그냥 다 확장이 안 돼서 다 전용일 텐데.
네, 여기까지 공간이.
자, 네.
와, 길이가 거의, 어, 엄청나요.
오 미터 이십삼.
오 미터 이십삼.
무풍 에어컨 설치 잘 돼 있고, 환기창 들어가 있고, 네.
네. 큰 방이죠. 네. 환기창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이게 방이 가면은 안방이라 할 수 없는데,
음. 네. 안쪽에 드레스 붙박이장이 있는데요.
예, 여기다가 더 열 자짜리 충분하죠?
부족하시면 여기다 하셔야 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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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짜리라서 부족하실 수 있어요.
네.
안방으로 쓰시면.
서랍장 중간에 이렇게 다섯 칸짜리.
어, 색깔 이쁜데요, 부장님?
그렇죠.
네.
가운데 파란 약간 어, 파란색으로.
음. 네네.
네, 이렇게.
그 안방 욕실.
네, 안방에 또 욕실이 욕조까지 있는 넓은 방.
아니, 환기창 없을 줄 알았는데 환기창도 있네.
환기창이 있어요.
<laughs> 네.
왜냐면 sunken 공간을 왕을 활용해서 이렇게 욕조도 길지만 이쪽에 아까 sunken 공간이거든요.
그쵸. 거길 네. 배치를
이쪽 환기창이 있습니다.
어, 네. 음, 배치를 잘 했네요.
네, 배치 너무 잘했어요.
네.
이렇게 일체형 비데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됐습니다.
비데까지. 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요 붙박이장이 부족하면 여기다가 여기도 열자 충분히 되니까 충분합니다. 침대 놓고 넓어요.
네.
넓은 방이에요. 자, 일 층에 방이 넓은 방이 있고요. 거실하고 주방도 상당히 넓습니다. 자, 가운데 한번 가볼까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올라가는 중간에도 이렇게 환기창이 잘 돼 있어요.
어? 마당이 하나 더 있네요.
어, 여긴 층마다, 층마다 마당이 테라스가 있답니다. 오, 완벽한 마당인데? 이 정도면 뭐, 그래도 이 정도면 넓은 마당이잖아요.
옆에 건물 생기면 막히긴 하겠는데요. 그쵸? 네. 화단 만들어도 되고 수영장.
저쪽에는 화단도 되고, 오, 텃밭도 되고, 이쪽으로는 당연히 데크 깔아서, 네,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아, 밑에 층하고 사이즈가 거의 <laughs> 비슷한 규모인데요.
어, 네. 큰 마당이 또 있어요, 이 층에.
네.
이래서 이렇게 좋잖아요. <laughs> 지층으로 돼 있으면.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여기 방 하나.
네. 이쪽 방 볼까요? 네.
네.
이 방도 거의 안방 사이즈 크죠. 넓어요.
붙박이장이 있는데도 삼 미터 십이.
네. 야, 넓어요.
네. 전망부터 잘 나오고 이제 올라왔으니까 여기는 사 미터 삼십삼.
네. 어, 그죠?
네. 우물천장에 에어컨.
픽스 창에 이렇게 전망 나오면서 당연히 이쪽으로도 전망이 나오는, 아, 정말 큰 방입니다.
음. 지금 열두 시 아직 안 넘, 안 넘었죠?
지금 열두 시가 다 돼가고 있어요.
아, 이쪽이 남쪽인가 보네요.
네, 이쪽이 남쪽, 남향, 네, 동남향으로 창이 돼 있습니다.
네. 네.
넓어요. 큰 방이에요, 진짜.
음, 붙박이도 다 슬라이딩으로 해주시는 거고 다 기본이죠?
네, 네, 네.
네. <clears throat> 여기는 공용 욕실.
여기는 어, 공용실도 샤워 파티션 잘 돼 있고요. 샤워 파티션 선반, 코너 선반도 잘 돼 있고, 이쪽 환기창도 잘 돼 있으면서 세면대, 변기 이렇게 나란히 있습니다. 짜잔! 어? 작은 방도 붙박이장이네요?
네, 세 칸짜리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삼 미터 삼십오에 삼 미터 십 나와요.
네. 네. 어우, 작지 않아요, 이 방도 그러면.
네, 뭐 방 큰 거 많이들 찾으시는데 여기 괜찮은데요?
네. 침대 여기다 놓고 책상 놓고 충분합니다.
네.
이건 뭐예요?
뒷공간.
뒷마당?
네.
야, 여기도 마당을 만들 수 있어.
지금 저기 두 개 골조 두 개 더 올라가고 있는 거.
네, 저기가 이제 골조로 올라가고 있는 건데, 저거는 이제 디자인도 좀 약간 변경할 수 있는 세대죠.
네. 네, 그쵸? 음.
여기가 아까 sunken 공간이었잖아요?
맞습니다.
이게 돌아서 이 뒷마당도 쓸 수 있네요. 그죠?
와, 공간 활용도가 상당히 좋네요.
필지만으로도 뭐 가능하다고도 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여기가 십억이 안 넘어요.
네, <laughs> 그쵸.
가성비 좋죠?
네.
네. 자, 동천동인데, 동천동 워낙 이제 지금 많이 올라갔거든요, 집값이.
음, 음. 그래도 메인 상권 쪽에서는 조금 들어왔어요.
아, 그쵸. 당연하죠.
차량으로 아까 한 오 분 정도 걸렸나요? 삼 분?
그쵸.
오 분?
이 올라와서 들어왔으니까 한 오 분에서 한 칠 분 정도.
네. 네.
네, 이렇게 계산을 또 올라가고.
근데 중간중간에 상가 엄청 많이 생겼던데요.
어, 상가, 우리가 안 보던 상가들이 상당히 많이 생겼어요.
네. 저희 조금 오랜만에 왔잖아요.
네.
큰 건물, 그 상업시설도 많이 생기고.
많이 생겼어요.
음. 공용 욕실.
자, 삼 층.
그럼 욕실이 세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네, 층마다 하나씩.
네, 세 개. 네.
네.
자, 여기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샤워 공간은 뭐 따로 없는데 같이 쓸 수 있게끔 확장돼 있고.
어, 네, 일체형으로.
네.
네. 여기는 테라스.
근데 여기도 테라스가 또, 이야, 정말 다 있어요.
층마다 다 있는 거예요? 네.
넓죠? 이 정도면 충분히.
네.
여기 이제 펜스 해줄 거고, 전망 이렇게 쭉 나오는.
왼쪽으로 국제학교도 있고, 뭐 어린이 영어, 영어 학, 영어 유치원도 있고, 네.
네, 이쪽으로 국제학교가 있고, 영어 유치원에 저 밑으로도 또 상가들 잘 돼 있어서,
네. 초중고 밑에 뭐 다 있고, 네.
네, 보니까 카페들도 잘 돼 있고, 어, 살기가 점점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동천동, 네.
여기 동천동이. 네. 자, 이제 삼 층. 어우, 삼 층 방도 넓은데요?
방이 다 해서 네 개?
네, 되게 큰 방, 그것도 다.
네. 큰 방 네 개, 네. 삼 미터 삼십칠, 삼십사.
아, 고야로 돼서 상당히 넓습니다.
편백향이 나는데요. 네.
네, 위에 고야 쪽 천장은 편백나무로 시공이 됐어요.
음. 네, 삼 미터 십삼.
네.
열한 세대 뭐 올해, 올해나 내년 초까지 다 짓긴 하겠네요. 그쵸?
네.
네.
보시면, 어, 저희 지어진 골조까지는 이제, 어, 허가내서 당연히 짓는 거고, 요, 요 나머지 필지들은 이렇게 이제 미리 선정하셨다가 지을 수 있는 그런 땅들입니다.
네. 네. 현장 방문하셔서 저희 직원하고 여기 담당 실장님하고 상의하셔가지고, 네, 원하는 세대 선점하시면 좋겠는데요.
네. 상담, 네, 상담 받으시면 되죠. 네, 네. 네, 좋은 쪽으로, 요 라인들이 다 좋은 것 같아요. 요 라인들. 왜냐면 요 라인들이 다 남향이잖아.
음, 아, 그쵸.
네, 남향 맞이잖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요 라인들.
요 라인들.
<laughs> 네, 요 라인들.
<laughs> 요 라인들.
네.
요, 요 라인들.
요 라인밖에 없잖아요. 일로 한 줄로 쭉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니, 여기 앞에도 있어요. 요 앞에.
아, 그래요? 아, 아, 저기도 짓고 있구나.
여기, 요 앞에 라인들도. 네네네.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장단점 잘 비교해서 선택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붙박이장은 다 해야 되네요, 방마다.
어, 그러네요.
아, 여기 라인을 하얀색으로 다시 바꿔주신다고 합니다.
이거요? 아, 급하게 하느라.
네, 아직 안 됐다고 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에어컨은 다 돼 있고요.
음, 어, 어디까지 요건 샘플하우스니까요. 요거 보시고, 음, 원하시는 대로 조금 일부 변경하셔서, 음, 계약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네요.
그럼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아, 저희가 동천동에 또 오픈한 현장들이 있어서 고기동도 뭐 있고 요새 좀씩 오픈하니까, 아, 동천동 고기동 쪽 찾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어, 촬영 부지런히 다녀서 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저희 홈믈리에 아까 뭐 올 때부터 답사 올 때부터 <laughs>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어, 좀 처음 하다 보니까 좀, 어, 쑥스럽기도 하고 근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고요. 저희 홈믈리에 영상 항상 시청해주시고 감-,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어, 홈믈리에 영상, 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